네, 안녕하세요. PT910 대장코치입니다. 자, 오늘은 새해를 맞이해서 새해 인사도 할 겸 집에서 운동하실 수 있는 홈트레이닝 영상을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. 요새 코로나19 때문에 가족 간의 교류가 많이 없으시죠? 이번 설에도 어디를 잘 나가시지 못하신다라고 하면 집에서 저와 함께 영상을 보시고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프로그램에 필요한 도구는 집에서 흔히 있는 수건입니다. 수건을 가지고 세 가지의 동작을 대장코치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동작은 런지입니다. 수건을 바닥에 놓으신 상태에서 거실이나 안방에서 조용하게 하실 수 있고 층간소음이 절대 일어나지 않으니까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. 다리 한쪽으로 놔두신 상태에서 다리는 어깨 넓이에서 반으로 좁혀주시고요. 좁힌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에 손을 얹으셔도 되고 옆구리에 손을 얹으셔도 됩니다. 하지만 저는 더 잘 보이시라고 가슴 앞에 자리를 잡고 그대로 오른발을 뒤쪽으로 빼시면서 런지를 하고 다시 끌고 오시면 됩니다. 다리를 쿵쾅쿵쾅 놔두시는 건 아니고요. 그대로 뒤쪽으로 빼서 런지 그대로 끌고 오고 다시 런지 그대로 끌고 오고. 네. 지금 이 동작이 첫 번째 동작이시고 그 다음 두 번째 동작은 knee tuck이라는 동작. 수건에 그대로 힙을 걸쳐 놓은 상태에서 양손으로 내 골반 옆에 그리고 다리는 앞으로 뻗어주시고요. 그대로 가슴 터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지금 이 동작을 통해서 복부를 자극시켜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세 번째 동작. 수건에 무릎을 대시고 손은 어깨 넓이 벌려놓으신 상태에서 가슴을 터치하고 그대로 밀어주는 푸시업 동작입니다. 지금 이 동작 이 세 가지를 10개에서부터 1개까지 떨어지시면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진행하시면 됩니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 이렇게 하시면 오늘 프로그램은 끝납니다. 자, 제가 5개씩 하시는 걸 보시고 영상을 참고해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5개씩 해보겠습니다. 일단 오른발부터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오케이, 다섯. 자, 반대발도 가야죠. 반대발 쭉. 하나, 둘, 셋, 넷, 네, 다섯. 자, 두 번째 미터 힙을 대시고 골반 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. 자, 그다음 푸시업. 여성분들은 무릎을 대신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남성분들은 무릎을 띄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지금 대장 코치처럼 수건을 이용해서 세 가지의 동작을 열심히 하시면 즐거운 설 많이 드시고 또 칼로리 소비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PT 홀공이었습니다. 자, 수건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땀도 닦으시고, 네, 침도 닦으시고, 네, 아시겠죠? 자, 오늘도 즐거운 트레이닝 하세요.